특히 중간 정도에 있는 애들이 정말 문제가 심각하네. 중간 정도에 있는 애는 중간 정도에 편안하게 있는 게 고착화돼가지고 늘 성적이 그 자리야. 잠원역 바로 옆에 한신아파트야. 거기에서 이제 과외를 시작했어. 그 아파트가 한 48평 정도 된 아파트야. 들어가 보니까 이건 어리어리한 집이야. 근데 애는 공부를 되게 못한대. 이제 걔 방에 들어가서 공부를 가르치러 들어갔는데 여기에서부터 내 운명과 지 운명이 바뀌기 시작한 거야. 방에 딱 들어갔는데 상이 하나 딱 펴져 있는데 얘가 대가리를 푹 숙이고 있어. 선생이 들어갔는데 얼굴도 안 드는 거야, 인연이. 그래서 내가 상 앞에 딱 앉아가지고 오늘 내가 네 가르치러 온 선생이잖아. 이러지 말고 얼마 얼굴 들어봐. 그 얼굴을 드는 순간 내가 엄청난 충격에 빠졌다. 왜 엄청난 충격에 빠졌냐면 얘 인상이 엄청나게 찌그러져 있어. 온갖 스트레스와 번뇌가 다 들어가 있어. 키는 한 153cm 정도밖에 안 되는데 몸무게 한 60kg 정도 나갔어. 그러니까 얘는 공부도 못하고 막 이러니까 온갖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막 찌들려 있는 거야. 그때 이제 내가 알아보니까 얘가 성적이 반에서 20, 30등 정도를 했어. 이 당시에 20, 30등이면 4년제 대학이 아니라 전문대도 못 간다. 너 이렇게 계속 살면 너는 인생이 창녀보다 못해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어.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니까 한번 근본적으로 바꿔보는 생각에서 내하고 공부를 하든지 졸라게 기분 나쁘면 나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 자, 두 개 중에 선택해. 그러니까 펑펑 울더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해 줘서 감사합니다 그러더라고. 한번 공부를 해보겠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네. 그럼 일단 테스트를 해보자. 영어는 꽤 해. 수학은 중학교 1학년 수준이 안 되는 거야. 너는 지금 중학교 수학도 안 돼 있으니까 두 달 동안 중학교 1, 2, 3학년 수학을 하고 그 다음에 정석을 들어가자. 그 대신 두 달 만에 중학교 과정을 다 끝내야 되니까 아주 강력하게 해야 된다. 숙제를 왕창 많이 내주겠다. 대신 숙제 한 개 안 해오면 10대씩 패겠다. 니한테는 그만한 대가와 고통이 치러져야 된다. 그 수용하겠나니까 좋대. 뭐 얘는 이제 각오를 좀 한 거니까. 그래서 걔하고 내하고 수업을 할 때 진짜 내가 걔를 많이 때렸어. 얘가 이렇게 하고 나서 두 달 만에 완전히 달라졌어. 5월달 중간고사를 딱 쳤는데 반에서 20, 30등 하던 애가 반에서 10등까지 올라갔어. 반에서 한 30등 하던 애가 반에 10등 올라가는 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성적을 올리려고 하면 한 방에 비약적으로 올려야지 약간 대충 올리는 거는 그건 성적 올라간 거 아니다. 얘가 요 두 달 동안 보여주었던 게 두 가지를 보여줬어. 공부는 엉덩이를 가지고 한다라는 걸 보여준다. 공부는 머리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공부는 뭘 가지고 하는 거냐면 엉덩이를 가지고 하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수험생의 95%는 이게 안 된다. 공부는 뭘 가지고 한다? 엉덩이를 가지고.
한 자리에 앉으면 최소한 2시간은 꼼짝을 안 해. 제대로만 가면 5시간까지 앉아있을 수 있다. 이 엉덩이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뭐가 되느냐? 손이 따라가. 스스로 정리하고 쓰고 풀고 이렇게 하게 돼 있어. 이게 되고 나면 비로소 머리의 단계로 들어간다. 근데 우리나라 수험생들은 이게 안 된 상태에서 머리 다 집어넣으니까 머리에 잠시 머물렀다 금방 다 빠져나가잖아. 최종적인 단계는 진짜 공부하는 가슴의 단계에 들어갈 수 있다. 이걸 얘가 그 뒤에 2달 안에 보여줬어, 사실. 우리가 열심히 공부한다는 말을 많이 쓰잖아. 근데 이 열자가 뜨거울 열자잖아. 심자가 마음 심자잖아. 열심히 공부한다라는 것은 가슴에 열이 나도록 공부하는 거다 말이야. 뜨거운 가슴으로 공부하는 거야. 그래서 8월 20일 날 국영수까지 다 본 결과 8월 27일 날 성적이 나왔는데 얘가 반에서 2등을 했어. 얘가 거의 반에서 1등으로 올라간 거야. 딱 6개월도 안 돼서 반에서 30등 하던 전문대도 못 갈 학생이 반에서 1등 수준으로 올라가 버려요. 얘가 여기에서 이 정도를 보여줬기 때문에 내가 여름방학 때 공부를 얼마나 시켰냐면 하루에 17시간씩 과제물을 내줬어요. 하루에 17시간. 여기서 17시간이라는 거는 냅도로 자기가 공부한 시간을 말해. 학원 같은 건 하나도 안 다녔어. 내가 가서 영어 수학 과외 해주는 거 외에는 자기 혼자 딱 공부하는데 또 실실해서 하루에 17시간씩 공부. 잠자는 시간 5시간. 집에 왔다 갔다 밥 먹는 시간 빼고 나서는 딱 17시간 공부. 내가 이때까지 학생을 가르친 중에 이렇게 지독하게 공부를 해낸 놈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무섭게 공부를 했다. 이렇게 해서 6개월 만에 이런 기적적인 결과를 만들었어. 그렇게 해가지고 고3 때 얘가 본고사에서 수학의 한계를 보였어. 결국 그래서 서울대를 못 갔어. 2대 사학과를 갔어. 근데 사학과가 지금은 별로 인기가 없지만 그 당시에는 영문과 다음이야. 여기에 거의 수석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4학년 내내 1등으로 졸업했어. 그리고 대학원 석사과정을 들어가가지고 석사과정에서도 거의 1등을 했어. 이제 석사 논문을 쓰기 얼마 전에 결혼을 했어. 그리고 이제 석사학위 받고 나서 몇 개월 있다 애를 낳고 갑자기 우리 집을 찾아왔어. 2달 된 애를 안고 저 남편하고 공부를 때려치우겠다. 도저히 자기가 지금 공부할 형편이 아니야. 자기 남편이 그 당시 대학원 박사과정에 곧 학위 받기 직전이었어. 자기도 이제 박사과정에 막 들어갔는데 자기 남편이 박사학위 받더라도 대학 교수 되는데 시간 걸리고 거기에 걸맞는 직장 걸리는데도 시간 좀 걸려. 지는 박사과정 하면 한 5, 6년 걸려. 경제적으로 문제다 이게요. 집에서 좀 도와줘서 살고 있지만 도저히 안 되겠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 남편하고 상의를 한 결과 공부를 때려치우겠다. 그럼 공부를 때려치운다는 게 뭐 어쩌자는 건데 하니까 짧게 승부를 보겠다. 고시를 보겠다.
얘 지금 사학한 애야. 석사 박사 과정까지 들어간 애야 지금. 근데 무슨 뭐 법을 언제 공부했다고? 뭐 어쩌려고 하니까 행시 공부를 하겠대. 근데 행정고시 사법고시가 얼마나 어려운 시험이냐 하면 서울법대 입학생 중에서 나중에 행시나 사시나 외시 이 3대 고시 중에 한 개 이상 붙는 학생이 전체 입학생의 30%밖에 안 된다. 서울법대 출신의 70%는 서울법대 들어갈 때는 천하를 얻은 것 같지만은 70%는 낙오자로 끝난다. 공부를 시작해가 합격하는 데까지 최소한 5년 정도 걸려. 근데 얘는 법학을 공부도 하나도 안 했는데 지금 이때 애 낳고 한 나이가 27인가 8인가 그랬어. 한 7, 8년 하면 말이 안 되잖아. 그런데 내가 그걸 객관적으로 알고 있는데도 짧게 승부를 내려고 고시 공부를 하는데 어떻겠냐 물었을 때 내가 뭐라고 답을 했냐면 해. 하면 틀림없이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버렸어. 그러니까 얘가 막 갑자기 화를 팍 내는 거야. 아니 오빠한테 상의하러 왔는데 하라니 그렇게 금방 될 것 같냐고 그러더라고. 야 임마, 네가 누구야? 하루에 17시간씩 공부한 찬란한 과거가 있는 놈 아냐. 넌 고시하면 딱 맞아. 틀림없이 될 거야. 그러고 나서 얘가 고시 공부를 시작했는데 첫 해 시작해가지고 한 6개월 만에 1차에 바로 합격해버렸어. 공부를 지독하게 하니까 얘가 행시를 1년 6개월 만에 합격을 해요. 거의 신기록에 해당된다. 2대 사학과 출신은 고시된 경우도 잘 없지만 이런 기간에 된 거는 2대 생기고 처음이에요. 1년 6개월 만에 그것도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했어. 5등으로 합격했어. 기적 같은 결과야, 얼마. 내가 처음 만났을 때 창녀보다 못할 년이었어. 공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얼굴에 함과 온갖 게 찌들려 있는 애야. 얘가 내보고 그러더라고. 87년 그때 내가 오빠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아마 지금 창녀보다 못했겠지? 내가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눈물이 팡 돌더라고. 얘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행시학교가 국무총리실에 있다고. 자기가 왜 국무총리실로 바로 들어갔냐 하면 성적은 5등으로 합격했지만 최종 성적은 1등을 했대요. 연수원 성적이 합쳐진다고. 연수원에 들어가면 매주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6개월간 연수원 받는 연수 과정에서 대한민국 연수원 생기고 성적 신기록을 세웠대요. 행정고시 연수원이 생겨가지고 여태까지 성적을 전부 다 했을 때 얘가 연수원 사상 1위 성적을 거두었대요. 그러니까 삶을 한번 근본적으로 바꿔본 사람은 이런 일들이 다 쉬워, 재미있어. 내가 분명히 한마디를 하겠는데 인생은 보통 쉽고 재미있고 즐거운 일은 다 나쁜 일이야. 그거 밤새워서 오락 막 하고 막 기분 좋고 그래가 컴퓨터를 끄거나 PC방에서 나올 때 막 환희가 막 밀려오나? 절망감이 엄습하잖아. 쉽게 재미있는 것들, 쉽게 얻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나쁜 것이야. 정말 고통스럽고 힘든 일들, 정말 이건 너무나 힘들 것 같은 일, 그걸 하고 나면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다는 거. 인생은 고통스럽고 힘든 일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배워야 돼. 너희 이 젊은 나이에 조금만 힘들고 고통스러운 걸 선택해봐.